희준예순 티비. 안녕하세요. 저는 예순.
저는 희준.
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이죠. 저희가 영상 뜸해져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그 마음으로 춤 한번 춰드릴게요.
네.
롤라!
받고 여러분 저희 어 친구들 많네. 여러분
제가 고를게요.
시간이 흐른 뒤.
자, 여러분 시작입니다. 어, 어 미안해.
시작!
강아지 두부가 왔는데 부리쳤네요. 이쁘당.
배도지 정말.
갑옷 맞추도록 할게요. 짜자잔, 가죽 갑옷 맞췄어요.
저는 일단 돌검을 사겠습니다.
돌검이요?
이거 글라이더 이거 뭐죠?
네.
이거 백철이나 필요하네.
저도 글라이더 있나? 어, 저도 있어요. 백철 나중에 모아서 사봐요.
그래요. 일단 이거 양철깎이랑.
어! 럭키박스다! 내가 깰래.
원래 도끼가 없는 건가요?
오,
원래 도끼가 없는 건가요?
그런가요?
도끼 원래 있는데.
진짜요? 희준님, 저희 그러면 이제 싸우러 갈래요?
네. 이제 갑시다.
철을 좀 모을게요.
이 뭔 개소리야!
자, 여러분 철 모아서 이거 럭키박스도 캐고 화살 샀어요. 그죠, 희준님?
네!
네, 저 노란 팀이 있네요. 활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 데미지 얻었어요.
제가 티어, 티어 업그레이드했어요.
아, 그래요? 감사해요, 희준님. 제가 활도 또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번엔 안 되네. 크크. 희준님 럭키박스 있는지 보러 가요.
네.
있으면 희준님이 캐세요.
네. 나 광고.
어, 저기 온다. 저 노란 팀 올 것 같은데요?
제가 활로 맞.
그렇게 희준이와 예순이는 계속 계속 그 사람이랑 활싸움을 했다.
저희랑 덤비는 거거든요?
오.
희준님, 저희 가봐요. 한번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팀도
저.
제가 지금 도끼가 없거든요? 도끼 근데 무섭게
아, 죽었다.
저는 안 죽을 자신이.
이, 나 죽었어요. <laughs> 아, 그, 그래도 저 지금 이거니까. 요, 그러면 희준님 초록팀 질주해볼까요?
아, 부족한. 오케이, 초록팀?
같이 가요, 희준님.
네, 초록팀 없애고 옵시다.
네, 갑시다.
잠깐만요.
냉. 아, 아까,
일단 저쪽 가서 럭키블록도 좀 캐볼까요?
아, 여러분 보셨죠? 아까 저 에메랄드 이거 했는데. 지금 괜찮아요. 침, 노랑팀은 침대 없고 한 명이고요. 저희가 지금 남았으니까. 희준님,
어, 우리 침대 안 깨졌다.
노랑팀 죽이러 가요. 어때요?
오케이.
여러분, 저희 곧, 곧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니 돼가지고 지금 침대가 살아있는 건 저희 팀뿐입니다. 지금 노랑 팀에 가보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지금
네. 일단 승리, 승리는 해야 되거든요.
저거 저거 까야겠다.
오! 이게 있다니.
에? 이게 뭐지? 오, 삼십 개? 자, 가서 여러분 철을 하고 얻고 냠냠이 맛있다. 철 꿀맛이노. 어, 아 맞다, 나 없지. 이거 이거 뭐지? 스탈? 이거 희준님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화살이에요. 이게 활이고, 이게 화살.
아, 그래요? 그러면 저게
업그레이드된 희준이가 왔다.
아이 데미지 들어갈 수 있었는데.
업그레이드된 희준이가 왔다.
진짜요? 오, 지금 방심하고 있는?
아하하.
아니야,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아, 희준님 무서워요. 살려줘요.
일단, 어? 나 아이템은 참 꽉 차버리네.
음, 저 저기 갈게요, 일단. 일단 여러분 저희 기지로 가고요. 여러분 영상을 지금 너무 길어지니까 조금만 편집을 해야 돼서 멈추도록 할게요.
어, 안 돼, 이거.
자, 여러분 왔는데 지금 제, 제가 방금 초록이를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기지로 오고 있어요.
와!
제가 열심히 열심히 죽이도록 할게요. 아, 레이저 블레이드다! 안 돼, 안 돼! <laughs> 아, 희준님 레이저 블레이드 왔어요.
레이즈 블레이드가?
아, 지금, 지금 제가.
아, 어, 떨어졌다, 한 명! 한 명 떨어졌어요, 지금. 낙하.
그래요? 아, 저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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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레이저 걸렸어. 잠깐만요.
아, 죽었다. 괜찮아. 그래도 제 피 채울 동안만 더. 희준님 빨리요. 아,
저가 왔습니다!
아, 떨어졌어. 괜찮아요. 저희 할 수 있습니다. 아, 죽었네요. 하하하.
죽었다고요?
냉. 로비로 오세요, 희준님. 자, 여러분 오늘 배드워즈 했는데 희준님 재밌었나요?
네!
네, 저희 저도 재밌었습니다. 아, 아쉽게도 제가 모르고 로비를 눌렀는데 희준이가 속상했나봐요. <laughs> 그죠?
네.
<laughs> 죄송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